야, 누군가는 계속해서 입에 욕이 붙는데서 난 그걸 이해 못했어. 일단은 또 계속 또 뱉어보는 걸로. 또 누군가는 이게 말이 아니라는 결론들을 내도 난 그저 미용실처럼 컷해. 너네들이 뭔데 내 인생에 또 점괘를 또 보려고 왜. 그냥 지나가래. 불편하면 자세 고쳐 앉아. 왜 그렇게 전화기를 들고 내게 전화를 해. 야, 인생 그렇게 살면은 안 돼 라고 말을 하는 분들이 많아서 난 구글에 검색함. 야, 그래, 구글에는 글들이 많아. 또 구질구질하게 내 삶들을 또 보자니까 또 눈물이 앞을 가리더라니까. 야, 그래, 난 잘 모르겠어. 그냥 또 사는 거지 뭐. 인생 포토샵처럼 예쁘게 꾸며서 올리는 거. 야, 그래, 포토샵 예쁘장하게 한 다음에, 야, 그래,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는 필수래. 너네들.